아, 저희 회사는 코르크 나무 껍질을 기반해서 식물성 가죽을 개발하는 회사고요. 이 식물성 가죽은 동물을 죽여서 얻는 천연 가죽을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 소재입니다. 저희는 이제 코르코라는 토탈 브랜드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현재 한 이백여 가지의 제품들을 어, 국내와 해외적으로 지금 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먹으려고 동물을 죽이고 그 가죽을 쓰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지만 연에 한 십억 마리 이상들이 오로지 가죽 생산만을 위해서 굉장히 비윤리적인 방법으로 죽어가고 있거든요. 그 십억 마리 이상의 동물들이 뭐 내뿜는 이산화탄소가 뭐 한 연에 한 칠십일억 톤 정도 되고요. 가죽을 세척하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수질오염 양이 굉장히 어마어마합니다. 저희 식물성 가죽으로 그런 동물 가죽을 대체한다고 하면 그런 이산화탄소 저감 효과라든지 그리고 수질오염 저감 효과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코르크는 나무를 심고, 어, 한 삼십 년 정도 키운 다음에 첫 번째 껍질을 수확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무를 벌목하지 않고 껍질만 채, 채취를 하는 거고요. 그 채취된 껍질은 십 년 주기로 이제 뭐 지속적으로 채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채취된 나무 껍질을 활용을 해가지고 건조 과정을 거쳐서, 어, 다양한 형태로 큐브로 제작을 한 다음에 얇게 슬라이스하고 그 슬라이스 된 걸 저희 기술로 이제 원단 위에다가 접착을 하게 되면 기존의 가죽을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 원단이 됩니다. 네.
실제 들어보고 착용해 보니까 약간 일반 가죽과는 다르게 매우 가벼워서 약간 착용감도 좋고 그다음에 눈에 보기도 좋은 것 같아서 만족합니다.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약간 환경적으로도 이바지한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게 제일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고객분들도 나도 모르게 찾아왔지만 내가 하는 소비가 되게 좀 약간 가치 있는 소비고 착한 소비를 하고 있구나 하면서 되게 흐뭇해 하시기도 하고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저희는, 음, 식물성 가죽을 활용해서 동물 가죽을 대체함으로써, 어, 동물복지와 함께 연관돼서 다양한 사회적 임팩트 효과를 누릴, 누릴 생각이고요. 그걸 기반해서 윤리적 소비라든지 지속가능한 패션이라든지 이런 트렌드와 부합하는 상품들을 지속적으로 개발을 해서 저희 브랜드를 좀 많이 알리고 동물과 뭐 인간이 함께 공존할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 게 저희가 어, 추구하는 바입니다.